안녕하세요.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입니다. 테슬라 차량의 입항 시기가 다가오면서 차량 인수를 준비하고 계실 예비 오너님들을 위해 저희 디아이디어에서 진행했던 모델 Y 차량의 시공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썬팅 시공 전 내부 커버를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썬팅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로 인한 손상이나 시공 중 사용하는 시공 용액에 의한 실내 내장재 및 가죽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꼼꼼한 커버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특히 대시보드 부분의 커버를 진행할 때는 수분 유입으로 인한 각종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쇼크 쉴드와 covering, drop sheet를 사용해 커버를 하고 내부 필러 부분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디테일하고 꼼꼼한 커버 작업 후 썬팅 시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차량 외부의 커버도 마찬가지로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진행하는데요. 사이드미러 별도 커버를 포함해 시공이 진행되는 유리 부분을 제외한 전체적인 부분에 마치 차량을 감싸듯 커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 Y 차량의 썬팅은 전면과 측면 일 열, 선루프 부분의 루마 버텍스 구백 필름으로 시공이 진행되었는데요. 전면 오십 퍼센트, 측면 일 열 삼십 퍼센트, 선루프 오십 퍼센트의 농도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루마 버텍스 필름은 맑고 선명한 시인성이 가장 큰 특징인 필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차량 운행 시 일정 수준의 프라이버시 보호와 선명한 시인성은 운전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되는데요. 실제로 시공을 진행하셨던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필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델 Y 차량의 시공 전 커버 과정과 루마 버텍스 필름의 썬팅 시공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렸고요. 지금까지 용인 디아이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